이번 영상에서는 포토샵 작업 화면의 기본적인 명칭과 속성에 대해 알아볼게요. 가장 위에 보이는 부분은 메뉴입니다. 이 부분은 설명드리지 않아도 다 아실 것 같고요. 메뉴 아래는 옵션 패널이라고 합니다. 왼쪽은 도구 패널, 오른쪽은 속성 패널 영역입니다. 가운데 보이는 작업 영역은 대지 또는 캔버스라고 하고요. 간단히 도구바, 옵션바 등으로 불리기도 해요. 명칭을 따로 외우시지 않아도 됩니다. 설명드릴 때 이해하실 정도만 귀에 익히시면 돼요. 패널 상단에 작은 화살표가 있는데요. 도구 패널의 경우 이 화살표를 누르면 한 줄 또는 두 줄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른쪽 패널 영역의 경우에는 이 화살표를 누르면 패널을 확장 또는 축소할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화살표도 동일하게 확장 또는 축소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패널들의 경우 자세히 보시면 여러 개의 패널이 하나의 그룹으로 묶여져 있는데요. 이 그룹의 빈 부분을 클릭하면 패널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 공간 활용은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캔버스와 모든 패널은 조각조각 분리가 되어 위치를 재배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포토샵 화면을 책상에 많이 비유하는데요. 가운데 작업 캔버스 영역, 대지 영역을 스케치북이라고 생각하고요. 나머지 영역들은 필기구나 서랍에 비유합니다. 자, 상단 부분 메뉴를 제외하고는 해당 영역들의 빈 곳을 드래그해서 위치를 재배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책상에서 공부하기 편하게 연필이나 노트 등의 위치를 정리하잖아요. 동일한 맥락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을 때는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파란색 선이 생기는데요. 이때 드랍을 해주시면 착하고 붙게 됩니다. 오른쪽 속성 패널들의 경우에는 그룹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라이브러리는 이렇게 속성 패널 그룹 영역으로 드래그해서 박스가 생기면 그룹에 묶이게 되고요. 드래그해서 탭 부분의 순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드래그해서 이 사이로 넣으시면 파란 선이 생기고요. 그때 드랍을 해주시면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일일이 다 다시 집어넣고 옮기지 않아도 처음 상태로 돌릴 수가 있는데요. 메뉴 창에서 작업 영역 그리고 필수 재설정을 클릭해 주시면 원래 초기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캔버스의 경우에는 드래그해서 다시 원래대로 놓아주시면 되고요. 옵션 패널과 도구 패널이 항상 꺼내놓고 사용하는 필기구라고 생각하면 오른쪽 속성 패널은 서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 창에서 원하는 기능을 클릭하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서랍에서 꺼내듯이 창에서 윈도우에서 클릭해서 꺼내주시면 되고요. 필요 없는 기능은 각 패널의 메뉴 아이콘을 눌러서 닫기를 눌러볼게요. 지금 색상 탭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닫기를 누르면 색상 탭이, 색상 패널이 닫히고요. 패널 그룹 전체를 닫고 싶으실 경우에는 다시 메뉴를 눌러서 탭 그룹 닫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색상이 필요하다 하실 때는 창에서 다시 색상을 클릭해서 꺼내주시면 돼요. 창에 있는 영역이 요 속성 패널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처음 상태로 돌려놓을게요. 포토샵에서 가장 중요한 패널은 도구 패널과 그리고 레이어 패널인데요. 도구 패널은 그림을 그릴 때 필요한 연필이나 지우개 등을 모아놓은 곳이고요. 레이어 패널은 우리가 스케치북, 캔버스에 그림이나 글씨를 쓰게 되면 그 작업들이 한 장씩 쌓이게 되는 곳이에요. 이 레이어의 순서에 따라 캔버스에서 보여지는 부분이 달라집니다. 도구와 레이어 패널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따로 알아볼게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포토샵 화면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배너나 상세 페이지 등 기본 디자인 작업 시 필요한 기능들을 하나씩 배워볼게요. 천천히 짧게 진도 나갈 테니까요. 빼놓지 않고 영상 잘 챙겨봐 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